할렐루야. <clears throat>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새벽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clears throat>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가사가 아, 우리의 영혼육 시리즈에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넓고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그렇습니다. 외로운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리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 번에 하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은혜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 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졸여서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아멘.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언덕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 바다로 내 맘 거쳐 가라. 아, 그렇습니다. 내 주 예수 은혜 바다로 내 맘 거쳐 가라. 주님, 오늘도 은혜의 깊은 바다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으니 저희들이 얕은 물가에서만 물장구를 치고 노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엄이 있고 영광이 있고 보좌가 있는 깊은 은혜의 바닷속을 들어가기를 열망하고 그것을 맛볼 수 있도록 우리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또 한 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총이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은총의 손에 붙들려 가야만 합니다. 그래야 이김이 있습니다, 주님. 그래야 안식이 있습니다. 그래야 모든 영광을 주님에게만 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의를 깨뜨려 주시고 우리의 자만을 무너뜨려 주시고 우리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혼적인 부분들을 주님이 사정없이 무너뜨려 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져서 모든 것을 주님에게만 돌려드리는 겸손하고 진실된 하늘 백성 삼아 주옵소서. 한 주간을 의지합니다. 불확실한 세대에 진리만이 견고하게 서는 한 주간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합시다. 어, 성경 한 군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어, 삼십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clears throat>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은 영혼육 시리즈에 분리된 내용이 절대로 아니고 분리돼서도 안 됩니다. 잠깐만요. 제가 불을 좀 밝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왜냐하면 사실은 영혼육이라는 이 카테고리 안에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게 다 들어 있습니다. 하나도 비껴가지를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시리즈겠죠. 다 연관돼서 어쩌면 일생을 목회자들은 이 범주 안에서 설교를 해도 모자랄 것입니다. 어, 치유도 여기서 일어나고 <clears throat> 성화의 과정도 여기서 일어나고 성령의 열매도 여기서 나타나고 영적인 문이 열리는 것도 여기서 나타나고 모든 게 다 영혼육이라는 이 큰 그림 아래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회개, 회심이라고도 말을 해요. 컨버전, 회심. 사실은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회심이 더 큰 뜻이고 회개는 회심 안에 들어오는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로 청교도들이나 그 당시에 신학자들은 회개라는 말보다는 회심이라는 말을 훨씬 더 무게 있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회심이라는 것은 어, 작은 뜻의 회심이 있고 큰 뜻의 회심이 있는데, 예수님을 모를 때 예수님을 믿고 자신의 삶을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죄에서 은혜로 돌아서는 삶이 이렇게 turnaround 하는, 완전히 돌아서는 걸 회심이라고 할 때 일생에 한 번 해요. 구원받을 때 우리가 회개하고 회심을 하게 돼요. 죄에 대해서 자책하고 아파하고 후회스러운 감정을 가지는 것을 회개라고 한다면, 회심은 회개와 함께 삶이 완전히 돌아서는 것을 말해요. 이해가 되셨나요? 예. 그래서 그 일생의 회심은 구원을 받을 때 삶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서는 회심은 한 번밖에 없어요. 그러나 더 넓은 범위에서 회심은 뭐냐? 일생 동안 나의 그 삶이, 일생 동안 나의 혼이, 나의 삶이죠. 나의 삶이 지속적으로 주님에게로 돌아서는, 주님에게로 정화되어지는, 주님에게로 더 내 마음이 가게 되는 이 과정을 회심의 과정. 한 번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을 때 회심은 한 번이지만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고 성화돼가는 과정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과정으로서의 회심은 일생 동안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이에요. 그럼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어, 마음이 찔렸다. 하나님이 그 말씀, 베드로의 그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찔렸다. 이게 찔렸다. 그래서 그거 어떡하냐? 답을 찾으니까 회개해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받고 죄사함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죠? 회개가 어디에서 일어나죠? 혼에서 일어나죠. 회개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마음. 그러면서 영적인 치유가 나타나는 거죠. 죽었던 영이 살아나고 그런 거예요. 자, 회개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서면서 이제 회개가 일어나게 돼요. <clears throat> 뭐 마음이 범인이죠. 마음. 예? 마음이 창구 역할을 하면서. 그런데 어 이제 회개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일어나는가? 회개를 일으키는 어, 두 가지 그 요인이 있어요. 회개를 불러일으키는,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했잖아요. 어, 첫째는 우리가 언제 회개가 되느냐, 어떻게 회개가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데 회개가 있다? 이건 좀 이상한 거죠. 예? 그건, 그건 가능하지 않아요. 왜? 내 어두운 마음에 불빛을 비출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의 말씀이에요. 빛이고 진리이고 생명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밝힐 때, 우리의 어두운 혼을 밝힐 때, 그제서야 우리가 어찌할꼬 탄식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제가 마음은 연단을 받아서 어느 쪽으로 연단이 되든지 선한 쪽으로 계속 트레인을 받으면 부드러운 마음이 되지만, 탐욕으로 연단이 되면 마음이 강팍해진다 그랬어요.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철옹성을 만들어요. 주님의 말씀이 아무리 와서 방망이로 불러 두들겨도 그 마음은 좀처럼 자신의 허물을 들여다볼 수가 없게 돼 있다 했어요. 예? 그러면 보세요. 오늘 이게 참 귀한 그 부분이에요. 또 귀하죠. 다 귀하지 뭐. 예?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왔을 때 회중들의 반응은 어땠는가 하면 마음이 찔렸단 말이에요. 마음에 막 거리끼는 것들이 생각이 났어요. 마음에 막 정죄가 되기 시작했어요. 자신들이 지금까지는 마음에서, 양심에서 들리는 소리를 마음이 듣지 못했거든요. 네? 불의한 일을 범하고 음란하고 정욕적이고 거룩하지 못하고 남한테 사기치고 있는데 없다고 그러고 없는데 있다고 그러고 과장하고. 제가요 <clears throat> 어, 모 교회 그 아주 서울에서 내노라 하는 대표 주자 교회 권사님 한 분을 알고 있는데, 어, 지금은 뭐 이렇게 어, 교제를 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지도 않고. 어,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어요. 꽤 괜찮은 분으로 어, 볼지 나는 그건 잘 모르겠지만, 제가 굉장히 그 힘이 들었던 게 뭐냐면은, 그 말씀을 하시면 말의 과장이 너무 심하고, 거짓말과 과장은 쌍둥이에 쌍둥이. 너무 부담스러워. 나는 서울대학을 안 나왔어요. 서울에 있는 대학을 나오면 다 서울대학 나왔대. <laughs> 말이 되지. 왜 사람들한테 저를 소개할 때 서울대학을 나왔다고 그러고, 내가 그래서 그 자리에서 아니라고 그랬어요. 너, 나는 서울대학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대를 추켜 세워주는 것은 격려하는 차원에서 좋겠지만, 없는 걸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사실이 아닌 걸 말하는 거, 그건, 그거는 자기 양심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지 않는 거예요. 마음이. 예. 거짓, 과장, 막 어, 이런 게 막 나는 너무 바덜이 되는 거예요.
어, 아, 오래 사귐을 가지면 안 되겠다. 아, 정리를 딱 해버렸죠. 이건 하나의 예예요. 양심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마음이 듣지 못한다고. 예? 근데 그, 그럴 때 그 강력한 처방약이 뭐냐? 주의 살아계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내 영혼에 막 지진을 일으켜. 그, 그 말씀이 내 마음을 막 흔들어 버려요. 그 말씀이 이 잠자고 있는 내 마음을 막 흔들어 깨워요. 그제서야 양심에서 말하는 주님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게 뭐 논리적으로 설명 안 해도 그냥 막 뭐랄까요. 입체적이고 직관적으로 막 내게 깨달음이 오기 시작해요. 누가 지적하지 않는데, 논리적으로 A, B, C, D를 지적하지 않는데 아는 거예요. 내, 내 마음이 알아요. 그때부터는. 왜? 말씀이 들어와서 때로는 말씀이 칼처럼 방망이처럼 불처럼 와서 그냥 막 부시기도 하고 막 태풍처럼 몰아붙이기도 하고 핀처럼 찌르기도 하고 수술칼이 돼서 도려내기도 하고, 말씀은 그런 거예요. 들어와서 막 헤집어 놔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의 눈이 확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깨달아요. 그, 그 다음에 찾아오는 반응은 막 애통함이 오죠. 말씀이 들어와서 어찌할꼬 마음에 드디어 막 격동을 일으키기 시작할 때 그때 나타난 현상이 뭐예요? 눈물과 애통함으로 막 하나님 앞에 자신을 막 뭐랄까 기름 틀어놓고 막 쥐어 짜듯이 자신의 영혼을 쥐어 짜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회개에 나타나는 아주, 아주 티피칼한 스테레오타입이에요. 이게 아주 전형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하나의 회개의 과정이에요. 여러분, 말씀이 들어와서 내 마음을 비출 때에, 내 혼을 비출 때, 영혼을 비추, 영혼은 혼이라고 했죠. 영혼을 비출 때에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런 회개는 없습니다. 속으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에 회개를 불러일으킬 때 정말 그 뭐랄까 애통한 마음이 생겨요. 하, 내가 어찌하다가 내가 이 꼬라지가 됐는가. 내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주님의 등에다 칼을 꽂는 이런, 이런 내가 행동을 할 수 있었는가. 그 주님의 은혜를 저버린, 그 사랑을 가볍게 여긴 이런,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막 마음에 막 분하고 애통하고 하는 마음이 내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해요. 이게 거룩한 정서죠. 이게 내 마음 안에 막 어떤 그런 거룩한 정서가 막 소용돌이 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막 낮아져요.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내게 주님밖에 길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그제서야 막 애통하면서 낮아져요. 나는 저 자신도 물론 어, 회개의 과정을 지나왔고 <clears throat> 지금도 어, 늘 내 삶이 그 회심하고 있는 과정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제 회개의 과정을 봤을 때도 똑같아요. 예외가 없어요. 그냥 멍 때리고 회개, 그거는 그냥 자기 스스로 자조, 그냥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자기 자신에 대한 연민, 그건 회개가 아니잖아. 예, 그냥 뭐 아유 주여 이런 건 회개가 <laughs> 아니에요. 회개는 애통을 동반해요. 눈물을 동반해요. 가슴을 막 쥐어짜게 돼요. 예? 그러면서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앞에 이 정도밖에 살 수가 없었는가? 그 사랑에 대해서 내가 이 정도밖에 반응할 수가 없었는가 하는 어떤 그런 막 자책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찾아오죠. 그래서 여러분, 회개는 신자의 삶에 있어서 죽을 때까지 이 믿음과 회개라고 하는 건 일생의 쌍둥이처럼 같이 가는 거예요. 죽는 날까지. 이 두 개는 굉장히 중요한 두 기둥입니다. 신앙생활할 때 믿음이 대단히 중요해요. 은사보다 중요한 게 믿음의 믿음. 믿음은 정말 중요해요. 믿음과 회개는 죽는 날까지 같이 간직해야 할 우리 신앙의 두 가지 핵심 요소의 요소. 회개 뭐 필요 없다. 우습게 알고 말이죠. 무슨 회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담당했는데 무슨 회개를 하냐. 이런 괴상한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난무하고 있어요. 그런 이상한 신학이 막 교회를 덮치고 있어요. 신자들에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예? 손, 얼굴 안 씻나요? 날마다 우리가 씻잖아요. 루즈가, 루즈 바르고 밥 먹다 여기 묻으면 상대방이 봐서 묻었다고 말해주기 전에 자기가 거울을 보잖아요. 여자들은 밥 먹고 늘 보잖아요. 보면 아는 거야. 아, 묻었구나. 신앙생활에 똑같아. 일생을 살면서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말씀 앞에 비추어보고 걸어가신 주님을 보면서 내 자신을 보는 훈련을 죽는 날까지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 이거를 안 하면 내가 복음이에요. 그냥 내 종교야. 내 만족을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나를 들여다보는 작업이 없는 신앙생활과 영성이라는 건 처음부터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문이 열리고 싶으시죠? 기도의 세계를 들어가 보시고 싶으시죠? 그러면 자신의 내면을 보십시오. 말씀으로 자신의 내면을 조명해서 봐야 돼. 그래서 속속들이 나라는 인간의 실체를 들여다보기 시작할 때 거기서부터 막 주님의 은혜 앞으로 가고 싶어지고 애통하는 마음이 나오고 사모하게 되어지고 막 매어 달리고 싶은 마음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고 때로는 매를 대시는 이유는 그 사람을 버리거나 그 사람이 미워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회개는 우리를 회복시키시려 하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려 하는 거예요. 우리를 변화시키시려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이 아멘. 그래서 회개는 괴로운 게 아니야. 예, 괴로운 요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는 거, 예를 들어서 병에서 나음을 받아서, 풍치에서 나음을 받아. 그럼 하나님의 관심은 그 병만 고치는 게 아니에요. 육신의 병만 고치려고 하는 게 우리 아버지의 치유의 목적이 아니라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에게로 회심하기를 원하는 거야. 온전히 회심하기를 주님이 원하면서 이 병을 고쳐주시는 거지. 단순히 육체만 고치면 어차피 죽을 육체인데, 예? 그 특별한 의미가 뭐가 있어요? 이 과정을 지나가면서 내 마음이, 내 삶이 되돌아봐지게 되고 내가 주님을 더 가까이, 그야말로 이 질병을 통해서 회심이 일어나게 된단 말이에요. 주님에게로. 예? 회개는 할 때는 괴롭지만 성령의 위로가 있어요. 우리가 변화돼, transformation이 일어나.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 예? 그래서 뜨거운 눈물의 회개는 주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린다잖아. 예? 그리고 그 주님의 응답을 확보하게, 주님의 자비를 확보한다잖아. 토마스 왓슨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해서 청교도 목사님이 뜨거운 눈물의 회개는 주님의 자비를 확보한다는 거야. 청약 아파트 확보하듯이 확보한다는 거예요. 나는 그 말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뜨거운 눈물의 회개는 하나님의 그 뭐 진노를 누그러뜨린다. 이게 누그러뜨린다. 다윗이 그랬잖아요. 밧세바 범하고 그냥 금식하며 엎어서 울고, 예? 하나님의 진노를 결국 누그러뜨리잖아. 자신이 대가를 지불하고. 회개요, 아름답고 거룩한 거예요. 누가 거룩한 눈물을 우습다고 그래요? 거룩한 눈물은 하나님이 병에 담아주셔요. 시편에 보니까. 세상적인 눈물은 땅바닥에 떨어지지만 수건에 묻지만 회개하며 은혜로 흘리는 눈물은 하나님이 병에 담아주시는 거라고. 일생을 잊어서는 안 돼요. 이거를 눈에 진물 나도록 회개하면서 울어보셨습니까? 예? 내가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무슨 무슨 우리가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러냐고 그러는데, 아니, 그런 소리 하면 아직도 멀은 거예요. 예? 지은 죄가 많아서 우리가 죄인이 아니에요. 존재도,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인이에요. 본질적으로. 선한 집에서 태어났던, 목회자 집안에서 태어났던, 강도 집안에서 태어났던, 부자로 났던, 가난하게 났던 상관이 없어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본질적으로 죄인이에요. 존재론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예? 무슨 뭐 나가서 윤리적으로 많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아, 나는 죄인입니다. 만약 그런 사람들만 회개하고 그러면 모태서부터 신앙이 자라고 뭐 좋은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사람으로 회개할 게 없어요? 그렇다면 그건 행위적이죠. 성경이 말하는 죄는 본질적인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 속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이 악한 이, 이 마음들, 이 영혼들이 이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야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폐부를 들여다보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우리의 어두운 지성을 밝히고 우리의 어두운 영혼을 밝혀내게 될 때에 그때 어찌할꼬 하며 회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회개는 그 회개의 눈물은 제이의 세례라잖아. 세례. 세례. 우리, 우리의 죄를 정화시켜주는. 예. 두 번째, 회개를 불러일으키는 건 성령의 역사입니다. 예. 성령님의 도우심 아니고 성령님의 역사 아니고 우리가 스스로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아무리 충만하게 과거에 하던 사람도 아니요, 성령이 도와주셔야 돼요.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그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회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외부에서 누군가가 누군가의 힘으로 내 안에 문빗장을 열어주셔야 돼요. 나를 흔들어 주셔야 돼요. 성령이 도우시는 거예요. 말씀의 수레바퀴를 타고 오셔 성령님은, 루터가 이야기한 대로 성령님은 말씀의 수레바퀴를 타고 오시기 때문에 말씀이 올 때 누가 같이 오셔요? 성령님이 동행하시는 거예요. 왜? 성령은 진리의 영이에요. 진리가 있는데 성령님이 안 계실 수가 없어. 그래서 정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반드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 있어요. 왜? 말씀과 성령이 분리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회개에 이를 수가 있게 돼요. 여러분, 내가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있는데 회개가 안 돼요. 성령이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 나를 막 조명하는 거야. 그럴 때 그냥 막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막 개, 개다 이 목줄에서 막 끌고 가듯이 있잖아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때는 성령의 이 목줄에 딱 잡혀갖고 그냥 막 성령께서 끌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저 은혜 바닷속으로 막 끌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체험이 있어야 돼요. 교회 안에 지금 회심 못한 신자가 너무 많아. 회심을 하지 못하고 있는 신자가 정말 많습니다. 이건 교회 밖의 문제가 아니지. 교회 안에 이 회개의 은혜, 이 회심의 은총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이 구원받은 백성인지 아닌지, 그냥 종교인인지 아닌지 이렇게 살아가는 사실은 교인들이 교회 안에 굉장히 많습니다. 애통해야 할 노릇입니다. 지금이야말로 한 영혼 한 영혼을 세워서 천국 백성 만들고 그리스도 예수와 동행할 마지막 이 군대들로 준비시켜야 될 때가 아닌가. 그래서 오늘 회개의 첫 번째 영혼육을 연결하면서 마음에서 찔림이 온다. 마음의 격동이 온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할렐루야. 성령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어찌하면 살겠습니까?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살겠나이까? 내 가정이 어떻게 하면 살겠나이까? 주여, 오, 내 허물이 보이나이다. 주여, 내가 이것이 잘못되었나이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뉘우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조명과 함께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고 주여, 우리가 회심하게 하옵소서, 돌아서게 하옵소서. 가던 길에서 멈춰 돌아서 주님을 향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조국교회를 축복하시고 교회 안에 많은 성도들이 아직도 회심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데 주님, 회심에 걸어가는 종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찬송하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